삼, 이, 일. 두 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 명,
네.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베스핀하고,
뭔 일 있어요?
베스핀, 잠깐 돈 생기면 한 번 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밥 다 됐어요. 칙칙. 입구가 어디냐? 여기 있구나.
예, 예. 가자.
입구 쪽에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다 지으면 해병이 태어날 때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태어나잖아.
예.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아, 예.
도시락 예약하고 두 마리 정도만 하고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 명.
안 좋은 일인가요?
감지탑은 안 할래. 빨리 끝내버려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병 몇 명 하고
뭔 일 있어요?
탱크만 있어도 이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이 탱크가 여기다가 이 끝에, 아, 여기 한 칸이 여기 딱 붙이고 싶은데 안 되네.
자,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여기다 하면은 이렇게 뒤로 이렇게 될래나? 아니면 둥글게 태어나니까 이 밑에서 태어나지 않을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걔도
갑니다. 간다고요.
해병만 하고. 아, 근데 여기 기술실하면 여기 자리가 안 될 것 같다, 왠지.
다음은 누구니?
아, <laughs> 안 되네. 이렇게 해야겠다.
네. 예, 대장님.
출동 준비 완료.
그러면 공항 없어도 되겠네. 아닌가?
부속 건물 완성.
아니야, 난 공항 없어도 될 것 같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탱크만 있으면 돼. 그리고 탱크 업그레이드하는 이 무기고,
시키면 해야죠.
해병은 남는 돈으로 하는 거고, 곱빼기가 있고, 삼만,
다음은 누구니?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라고요?
거기 앉아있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머, 저글링 터져서 날라갔어. 살점이.
출동 준비 완료.
공격력 업그레이드하고,
연료 채웠습니다.
그리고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어... 도시락?
예, 예, 대장.
곱빼기. 십삼, 십사, 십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거의 다 먹었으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명 취소하고 열네 명만 하자.
준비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탱크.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공격만, 공격만 두 번 찍을 수 있나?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곱빼기하고, 이게 빨리 감기 되면 좋은데 그건 안 되고, 돈이 남는 거는 해병 조금 하고, 너희가 앞에서
준비 끝났습니다.
총알받이를 해야 되니까 총알받이랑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예.
업그레이드 완료.
의료선이 없어서 진짜 총알받이야. 빼기하고, 오, 된다! 두 번 업그레이드 공격력만 하면은 다 부실 것 같은데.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연료 채웠습니다.
예약하고, 탱크 지금 몇 대야? 여섯 대? 가도 되겠는데? 일어나 봐봐. 앞으로 태, 어머! 왔어, 왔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앉아, 앉아! 앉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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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아이고, 다 터졌네.
말씀해 보십시오.
이제 갈 거니까, 이렇게 예약해놓고, 아유, 총알받이가 너무 없다, 근데. 다 죽어서. 어, 애매해졌네, 갑자기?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어,
야, 야근이다.
다음은 누구니?
가자.
감 잡았어. 그렇게 하겠. 출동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쪽 길로. 윗길로 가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여기, 위, 위, 이쪽으로, 이쪽으로.
실시.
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알았습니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앉아, 앉아, 앉아.
붙어볼까요, 송이?
야, 여기 바로 있었구나. 다 튕겨나간다. 터지다. 팡팡. 다, 다 터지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하늘에 있는 거 그래도, 자, 어, 잠깐, 또 왔어, 또 왔어.
다음은 누구니?
다시 앉아, 다시 앉아.
듣고 있습니다.
다시 앉고, 일어나서 예약해놓고,
안 붙어볼까요, 송이?
지금 흉터가 있지만 그래도 그냥 가고,
명령 받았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너희는 거기를 앉고, 이렇게 하면은 현관 봉쇄.
잘 못 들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총알받이 거기서 기다려. 너희는 이제 대군들 잡아야 돼.
터진다! 벌레 튀김!
갑니다.
와우!
간다고요.
팡팡! 얘 약간 지금 온 애들 앞으로 와봐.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아니, 거의 못 오네? 너만 일어나 봐봐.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니, 아니, 너네 말고 가지, 가지, 가지 마봐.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너희 셋만. 여기 앉고,
갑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제 가면 돼. 너희는 일어나고, 앞으로 와서, 두 대 죽었네?
말씀하십시오. 바로 실시. 준비 끝났습니다.
팡! 조금 더 와야겠는데? 이거 왜 이래? 아, 여기 똥 싸놓고 갔구나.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
자, 빨리 빨리.
탱크. 토르도 필요 없어. 탱크 싼 걸로 때우고. 와, 곱빼기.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너는, 야, 이거 완전 수리팀으로 와야겠는데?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돈도 됐어, 이제.
무슨 일이죠?
거의 다 잡았으니까 수리팀으로 오시고요.
명령을 시작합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고, 들어오고, 거기 앉고, 앉고,
듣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뒤에 친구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너희 들어오고, 일어나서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쭉 들어와서, 거기 앉고,
잘 쳐다보신다.
수리팀 빨리 오세요.
계속하세요.
<laughs> 빨리 잡았다.